자, 소금 간을 했어요. 소금 간을 하고, 자, 여기 물이 다 완성이 되었어요. 식초, 뉴슈가, 풀, 여기 야채, 음, 양파, 당근, 파프리카 색이 너무 안 나요. 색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갖고 새콤달콤하게 할 거예요. 이렇게 해갖고 익으면 아주 맛있어요. 국물이 있게 짭조름하게 새콤달콤 고기하고 먹으면 환상이에요. 아주 환상이에요. 오이. 제가 지난번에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응, 물실 생채 넣는 거 잊어버렸네. 뭐가 하나 빠졌다 했어. 다시. <laughs> 내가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다 퍼줘갖고 내가 사실 이거 맛을 못 봤어. 그래서 나 먹으려고 오이가 세 개 있어서 그냥 남 퍼줬었어요. 무가 들어가니까 아주 시원해요.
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, 밖에다가요 어, 이틀만 놔놓으세요. 놔놨다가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놓으셔요. 그래갖고 드셔보셔요. 아주 아삭아삭아삭한 게 맛있어요. 어느 정도 기본 간이 돼야만이 맛이 있잖아요. 그 소금 간으로, 소금만으로 깔끔하게 소금으로 간, 간을 한 거예요.